그 메소밀이 뭔 줄 몰라고 이제 메소밀 직접 샀어요. 메소밀 직접 사고 사람이 혹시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직접 섞었었거든요. 맥주하고 메소밀 섞어가지고 냄새도 맡아보고 하니 냄새는 안 나고 맛을 보니까 아 이거 마, 마실 수는 있겠구나. 메소밀로 죽였으면 맥주 타갖고 죽이지 않았겠나. 그래.
직접 맛을 보셨어요?
예, 직접 맛을 봤죠.
메소밀?
그거 먹으면 죽는다고 하는 거예요?
뭐? 참 진짜 사람들이 진짜.
그, 아, 잠깐, 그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메소밀은
많이 먹, 많이 먹으면 죽죠.
농약?
메소밀은 농약인데 무색무취여서 범죄에도 많이 쓰이지만 독성이 너무 높아서 사고가 많이 나요.
농약이라고요? 네.
그래서 옛날에 시골에 어르신들이 다른 통에 넣어놓으면 음료수나 이런 건 줄 알고 막 밀가루 반죽에도 물 넣고 막 이래가지고 돌아가신 일이 너무 많아서 그게 상주 사건인데, 그래서 지금은 메소밀이 판매 중단됐어요.
아, 맞다. 마을에 가서 그런 일도 있었죠, 예전에. 아. 그렇게, 그래야지. 그건 판매하면 안 되지.
이거는
무색무취니까.
어.
팔면 안 된다.
어.
팔면 안 되지.
네네.
근데 문제는 남아있는 메소밀들이 되게 많아요, 시골에.
아, 아직도요?
응. 그래서 가끔 이렇게 범행에 쓰이는 경우들이 있어요.
음. 근데 그걸 왜 극약이라는 걸 아시는데 그, 그 왜 맛을 왜 보셨어요?
맞아, 극약이네.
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 진술이 이야기를 안 하니까 피해자가 뭐 이제 진술은 없어요.
참 진짜.
진술은 끝까지 안 주겠다는 상황이고.
사선을 넘네, 사선을 넘어.
<laughs> 그 당시 진짜 궁금했거든요.
아니.
조금 뭐 냄새가 난다거나 이러면 안 속지.
냄새나 이러면 안 먹잖아요. 예, 안 속는데 아, 맛은 또 어떨까?
거기 무색무취라고 써 있는데 그거를 그거
똥약 맛 나.
아, 그 뒤로 괜찮으신 거예요?
먹은 건.
더 건강해졌다 이러더니.
아유.
아, 그런 얘기를 하시지.
<laughs> 뭘?
아니. <laughs>